갈매기가 맞아요. 근데 시원이는 아직 아가여서 갈매기도 다 짹짹이라고 말을 하는 거야. 짹짹이에요? 응.
짹짹이 아닌 것 같아. 짹짹.
응. 시원이는 지금 어 짹짹이라고 하고 시우리는 갈매기? 어, 갈매기가 맞아. 갈매기가 맞는데 시원이는 아직 아가여서 아직 아가여서 갈매기도 짹짹이라고 하는 거야.
엄마.
짹짹이야? 시원아, 짹짹이야?
응.
어. 시우라, 갈매기야?
응.
응, 맞아. 이거는 갈매기인데 시원이는 짹짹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리고 시우리는 갈매기라고 말하고 있고, 맞지? 어, 맞아. 시원이도 이제 좀 더 크면은 갈매기라고 부를 거야. 알았지? 이해했어? 음. 응, 이해했어?